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선수 분석 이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월 달에 이제 또 토츠가 나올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끝난 이제 챔스 레알하고 리버풀이 결승에서 붙었고 레알이 우승을 했는데, 이제 선수들이 라부까지 확정이 됐죠. 그래가지고 이제 라부 확정받은 선수들, 확정된 이제 리버풀하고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을 당분간 분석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할 선수 바로 지금 이적 시장에 떠있죠. 바로 코나테입니다. 코나테 선수가 은카 정도로 볼 건데 이번에 라부 많이 받았어요. 은카에 풀케미까지 받는다고 치면은 일단은 백구십사에 구십오 킬로그램, 일단은 이제 하드웨어 미쳤는데 스피드도 좋고 거기에 뭐 짤패스, 뭐 긴패스 이런 것도 좋네요. 민첩성, 밸런스 이런 것들까지, 태클 백이십팔, 몸싸움 백이십팔. 사실 반데이크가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반데이크 보아텡이 약간 그 묵직한 유형인데, 와 이거는 근데 급여가 십구인데 오버롤만 놓고 보면은 지금 이십일 토티 반데이크보다도 높긴 하거든요. 스탯 자체가 괜찮긴 합니다. 지금 보면은 와 이거는 일단 써봐야 되긴 하겠네요. 처음에는 이렇게 다 올려놓고 이제 역동작을 볼 거고, 그 다음은 원래대로 내려놓고 게임하는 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은카 만렙에 풀케미 받았고요. 지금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스피드, 오, 일단은 지금 마네거든요. 저 은카다 보니까 마네면은 사실 요번에 되게 빨리 빠르잖아요. 근데도 지금 보면 잘 따라가는 느낌은 있었습니다. 예, 그냥 직선으로 뛸 때 이런 거. 야, 일단은 야, 태클 음매매? 뭐야? 요거는, 음, 요거는 아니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오, 몸싸움이 장난 아닌데요? 오, 야, 야, 이, 와, 야, 괜찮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 정도 줄 몰랐는데? 이거 봐, 따라가는 거 봐. 와, 빠르죠? 방금도 보셨죠, 스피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역동작이 심하진 않아. 야, 이거 봐. 또 방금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런 것도 와, 그냥 날아가는 거 봐. 이거 봐. 어, 야, 개 잘 따라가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쫓아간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이거 봐. 방금은 조금 이제 늦게 출발했잖아. 근데도 쫓아가요. 이야, 그냥 호돈다. 와, 원래대로 한번 봐볼게요, 이번에. 일단 일 대일 대처 능력은 너무 좋고, 커서 많이 안 잡을 거야. 아까 커서 잡고 많이 봤으니까. 와, 이걸 놓치네. 와, 아니 분명 놓쳤는데 스피드로 쫓아가는 거 봐봐. 방금은 어? 이걸 왜 수리패스가 통과가 되지 싶었는데 스피드로 결국 쫓아가 버리네. 야, 방금도. 야, 태, 근데 태클 성공률이 되게 좋아요. 이게 와, 근데 스피드가 이제 물론 이제 방금 호돈이 속도를 좀 줄이긴 했는데 사실 커서를 제가 아예 안 잡기도 했잖아. 근데도 불구하고 일단 스피드 자체는 너무 좋네요. 커서 미리 잡아놓고. 와, 이런 거 만약에 커서까지 미리 딱딱 잡아놓으면, 와, 이것도 이런 걸 커서 미리 잡지. 와, 와, 씨. 와, 씨. 와. 와, 일단은 저렇게 빨리 붙을 수 있다라는 게 진짜 장점이에요. 저 하드웨어에. 본인들이 알아서 뭔가 수비를 잘 해주는 느낌인데 그만큼 똑똑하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중요한데요. 와, 이거 봐봐. 야, 그래서 미리 좀 잡아놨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와, 이것도 씨, 생각보다 위치 잡는 게 괜찮죠? 빨리 바꿔주고.
딱 이제 반데이크나 보아텡 같은 그런 똑똑함이 있는 느낌은 아니고. 좋습니다. 개잘 따라가 방금도. 와, 태클. 사실 급여 십구 바란이거든요? 근데 이건 금카 아니야. 이거 봐봐. 같은 급여 십구인데 오버롤 차이가 지금 백이십일이고 백십사야. 같은 이게 가격이 거의 비슷한, 이게 좀 더 비싸긴 한데 스피드도 바란급인데 이 스탯을 보면 말도 안 되는 스탯을 보여주니까. 또 와, 씨. 방금도 사실 다른 애였으면 넘어갔을 것 같은데 이거 일단은 키가 백구십사예요. 그죠? 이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봐야 돼요. 방금같이. 아, 이런 건 뭐 어쩔 수 없고. 이런 거, 이런 게 중요하거든. 저런 경합상. 아, 이건 음, 아, 이런 것들도 이게 완전 저렇게 뒤로 넘어가는 거는 어, 어쩔 수 없어. 저거는 근데 대회에서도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수비수도 못 막아요, 저거는. 예. 코나테, 으유, 야, 이걸 넘기네. 이런 거, 이런, 이런 건 되게 좋아요. 이런 거, 그치, 이런 거. 요런 거, 어유, 요건 좀 따였고. 요런 거, 예, 경합 괜찮죠. 음, 요런 거. 자, 일단은 이제 이십일 챔스 코나테 은카 분석이었고요. 풀케미 가격 급여가 십구죠. 급여 십구에 가격 백팔십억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속력과 속력은 이 하드웨어에 나올 수 없는 속력인 것 같아요. 사실 차두리 같은 경우에는 키가 작긴 하잖아요. 사실 백팔십이 정도니까. 근데 이 키가 지금 백구십사예요. 나올 수 없는 속도긴 해요, 지금 보면은. 물론 이제 반데이크도 마찬가지지만 반데이크는 사실 급여 이십사짜리야. 반데이크도 이거 쓰면 되게 좋잖아. 근데 이게 와, 반데이크보다도 같은 가격으로 봤을 때 괜찮긴 하거든요, 진짜로. 급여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도 불구하고 이 하드웨어에 정말 나올 수 없는 속도지 않나라는 생각을 들어요. 생각을 해봅니다. 보아텡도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확실히 속가 자체는 정말 뛰어나다라고 저는 느껴지고요. 대인 수비는 확실히 최상급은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말디니라든지 뭐 반데이크라든지 뭐 요런 티아고 실바라든지 이런 정말 되게 똑똑한 느낌까지는 아닌데요. 예, 그 정도 느낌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상급 정도는 되는 것 같아. 최상급은 아니어도 급여 십구에 이 정도면 되게 좋은 선수인 것 같고, 태클은 제가 봤을 때 진짜 최상급인 것 같아요. 스치면 뺏어주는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움직임하고 에이아이는 제가 생각할 땐, 그러니까 원래 막, 막 튀어나가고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단 그게 안심해요. 쉽게 말해서 막 튀어나가는 느낌은 아니라는 거지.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자리를 확실하게 지켜주는 느낌도 아닌, 적당히 나가고 내려오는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몸싸움은 그냥 최상급이에요. 상대를 찢죠. 찢어버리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서도 밀어버리는 선수. 몸싸움 자체 정말 좋은 선수고, 헤더는 경합상황에서는 안 져요. 지지 않는 선수라고 저는 느껴져요. 예를 들어 뭐 반데이크도 그렇죠. 물론 반데이크도 헤딩, 헤딩이 딸 때가 있는데요. 열 개 올리면 저 반데이크는 아홉 개 따잖아. 마찬가지예요. 얘도 열 개 올리면 진짜 아홉 개 따주는 선수. 네, 헤더 자체도 정말 좋은 선수다. 근데 이제 다만 아쉬운 건 그 크로스 상황 시 조금 뭔가 상대 격수를 놓치는 느낌도 어느 정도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대인 수비에 좀 들어가는 거죠. 예, 막 반데이크나 그 정도 급은 아니라는 거죠. 역동작 체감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역동작 없어요. 물론 말디니 바란급은 아니다. 하지만 반데이크 보아텡급은 되는 듯. 물론 얘네들도 많이 보완이 되긴 했는데요. 그래도 막 말디니 바란처럼 그 정도로 막 마른 선수는 아니잖아. 근데 얘는 지금 건장이 아니네요. 보통인데도 생각보다 좋아요. 네, 충분히 그 아래 단계 최상급은 아니고 한 상급 정도는 되지 않을까. 코나테는 사실 이제 몸싸움이나 이런 건 좋아도 이 역동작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크게 걱정할 만한 수준은 절대 아니다 라고 보여지고요. 선수 활용법은 오히려 커서를 안 잡을 때보다 커서를 잡을 때 파괴력이 더 있는 선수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자, 총정리를 해드리면 제가 생각할 땐 현재 피파포에서 이 급여에 이 정도 능력 나오는 선수는 없어요. 예전에 급여 십구짜리로 따지면 반데이크 그 십구챔? 이게 십구야. 근데 얘는 지금 여기 있다고. 이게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이 급여에 사실 리디거 자체도 지금 보면은 급여 십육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성능이잖아. 근데 얘 보세요, 지금. 리디거랑 당장 놓고 비교해도 스피드 자체가 그렇게 딸리지 않아요. 하드웨어가 이렇게 좋은데. 급여 삼 차이. 와. 사실 요번에 급여 이백이십이, 이백십에서 십 기준으로 급여 십육짜리 리디거를 써도 급여를 많이 아끼는 건데, 지금 코나테 같은 경우에는 급여 십구, 이백이십에, 그러니까 거의 이백십 급여를 쓸 때 리디거를 쓰는 거랑 비슷해요. 근데 지금 보면은 더 괜찮으니까.
급여 십구에 이런 센터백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나오는 선수가 어느 누가 있는데 없어. 제가 봤을 때 단언컨대 이런 선수 없어요. 없어. 아예 없어요. 진짜 이십 챔스 리디거 이상의 센터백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더군다나 프랑스기도 하고 리버풀 케미도 있고 하다 보니까 프랑스에 진짜 좋겠다. 프랑스 센터백에 바란, 코나테 이렇게 써버리면은 야 진짜 급여를 얘네 둘 써버리면 진짜 아낄 수도 있고 엄청난 선수가 나왔다라고 저는 느껴져요. 예, 물론 이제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뭐 코나테 아 막상 써면 난 별로 안 좋던데 할 수는 있는데 저 제 기준에서는 코나테는 정말 현 피파포에서 이 급여에 이 정도 성능 나온 선수 없어요. 제이의 챔스 리드거지 않을까, 그 이상의 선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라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